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밈코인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무제한 공급과 저렴한 가격으로 인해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온라인 팁을 제공하는 인터넷 통화가 된 도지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증정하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16만원 이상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3054-4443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실 도지코인의 도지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2024년 3월 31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빅 도지 가격 예측, 도지코인 가격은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1000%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입니다. 도지코인의 미래 가치는 부정적인 추세와 일론 머스크의 구 트위터 앱 개발로 인한 상승 잠재력 사이의 줄다리기처럼 느껴집니다. 도지코인이 시장에서의 위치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러한 투쟁의 한가운데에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나 도지 가격은 지난 30일 동안 107% 증가했습니다. 이제 도지는 비트코인 반감기 되기 전에 1000% 폭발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도지 가격 예측 기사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도지의 가격 예측. 최근 며칠 동안 도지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나요? 도지 USD 일간 차트 트레이딩 뷰. 현재 도지의 코인의 가치는 0.1688달러이며 지난 24시간 동안 거래량은 101억 6천만 달러입니다. 시가총액은 238억 6천만 달러로 시장 지배력은 0.97%입니다. 지난 하루 동안 도지의 코인의 가격은 9.57% 급등했습니다. 되돌아보면 도지코인은 2021년 5월 8일에 최고점을 기록하여 0.738595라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저점은 2015년 5월 7일에 기록되었으며 당시 최저치인 0.00008547달러에 거래되었습니다. 정점 이후 도달한 최저 가격은 0.049701달러였으며 최고 가격은 0.170260달러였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 예측에 대한 정서는 낙관적이며 공포 지수는 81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도지의 가격 예측. 도지 가격이 더 폭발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락장에서 밈코인은 일반적으로 암호화폐 분야에 대한 투기꾼과 신규 투자자의 관심 감소로 인해 상당한 손실을 입습니다. 그러나 지난 며칠 동안 비트코인은 가격이 눈에 띄게 급등하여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 이러한 갑작스러운 상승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걸쳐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와 같은 강세 국면에서 흔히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고도로 투기적인 암호화폐는 놀라운 성장을 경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 상당한 하락세를 겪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사건의 전환으로 두 코인 모두 최근 이전 추세를 무시하고 놀라운 가격 급등을 목격했습니다. 도지 가격 예측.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도지 가격이 1000% 폭발할까요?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도지코인이 1000% 급등한다는 아이디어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특히 최근 상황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지난해 도지는 불타올랐으며 가격이 무려 121%나 치솟았습니다. 또한 다른 상위 100개의 암호화폐 중 절반 이상이 더 나은 성과를 내고 있으며 이는 암호화폐가 얼마나 강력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200일 단순 이동평균 위에서 지속적으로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은 현재 꽤 좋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지난 30일 중 17개가 도지의 녹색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이는 최근 가격이 상당히 올랐음을 의미합니다. 도지가 최고 주기에 가까워지고 있고 시가총액이 탄탄해지면서 많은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이 0.1688달러에 있는 상황에서 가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생각은 가능성의 영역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도지코인의 개요입니다. 도지 밈을 바탕으로 하는 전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밈코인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도지코인은 2013년 인터넷에서 유행한 도지 밈을 기반으로 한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은 빌리 마커스와 잭스 팔머에 의해 2013년 만들어졌으며 당시 암호화폐 열풍을 풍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도지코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커뮤니티를 모으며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 8번째 큰 코인이 되었습니다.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입니다. 도지코인은 전일 대비 마이너스 7.49%이고요. 7일 대비 플러스 72.95%네요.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입니다. 도지코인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1위에는 바이낸스, 2위에 OKX, 3위에도 바이낸스가 위치하고 있죠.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도지코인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도지코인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8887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도지코인 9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24시간 기준 8위를 차지했네요. 업비트의 도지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얼마 전 50원 정도대였던 것 같은데 벌써 200원대 중반이 되고 있죠. 도지코인과 밈코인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 영상 말고도 저희 채널에 밈코인 영상 되게 정말 많으니 밈코인 영상 보시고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좋은 호재 정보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보입니다. 2024년 3월 5일 기사이고요. 카르다노 창시자 도지 시총 에이다 추월시 alt 시즌 온다.
카르다노의 창업자 찰스 호킨스가 구 트위터를 통해서 도지코인이 카르다노 시가총액을 넘어선다면 알트코인 시즌이 온 것이라고 말했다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54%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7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도지코인 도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90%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도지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